고마운 마음, 미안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나눕니다. 모닝쇼의 마음 나누기 프로젝트 떡 드세요. 오늘은 최지연 씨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워킹맘 최지연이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초등학교 4학년, 1학년 이렇게 두 아이가 있는데요. 1년 넘게 지역 아동센터에 다니고 있어요. 센터장님과 선생님들 덕에 전 걱정 없이 편하게 일을 다니고 있습니다. 바쁘신데도 1학년은 아이 학교 앞에서 데리러 가셔서 항상 죄송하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늦게까지 아이들 돌봐주시고 사소한 준비물까지 신경 써주시고 공부도 가르쳐주시고 여러 활동들을 경험시켜주시며 사랑으로 돌봐주시는 제2의 엄마 같은 분들입니다. 토요일은 쉬셔도 되는데 아이들을 위해 일부러 센터를 열어주셔서 추억을 만들어주시는 센터장님 항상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송인희 센터장님과 은강 선생님, 이찬숙 선생님, 성미순 선생님, 그리고 수학 선생님 오카리나 선생님과 여러 선생님들께 저의 감사한 마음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중구 대흥동에 있는 우리 꿈 지역 아동센터 정말 사랑합니다. 이런 곳이 있기 때문에 워킹맘이 안전하게 믿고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저한테는 우리 지역의 아동센터가 정말 힘이 되어주는 우산 같은 존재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지역의 아동센터 선생님들께 마음을 전하셨습니다. 두 아이의 엄마 워킹맘 최지연 씨의 사연인데요. 와, 마지막 말씀이 참 인상적이에요. 늘 힘이 되어주시는 우산 같은 존재라고요. 그쵸. 사실 학교 끝나고 방과 후에 남는 시간 아이 둘만 이렇게 보내기가 쉽지 않은 시간들인데 지역 센터 선생님들이 얼마나 이렇게 든든하게 아이들을 꼼꼼하게 돌봐주시고 또 교육도 해주시고 다양한 경험을 쌓게 해주시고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 최선을 다해서 일해주시는 분들이라는 게 짧은 사연을 통해서도 느껴집니다. 우리 어머니 최지연 씨의 든든한 응원에 오늘 보람도 많이 많이 얻으실 것 같고요. 오늘 하루 더 기분 좋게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늘 애쓰시는 선생님들 맛있게 떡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떡 선물 세트 상품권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힘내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지역 아동센터로 지역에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그리고 학부모들에게 우산 같은 존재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이미 해주고 계시니까요. 자, 오늘 떡은 최지연 씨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대흥동에 있는 우리 꿈 지역 아동센터로 보내드립니다.